보물이 잘 잤어? 아침 먹자.
엄마.
왜 이래, 왜 이래? 보물이 얼굴이 왜 이래? 어제 자는데 모기 소리가 나더니 우리 보물이만 물었네. 팔에도 물었네? 어떻게 보물이만 물었어? 엄마 속상하게. 여기 어디 있는데?
엄마 뭐해?
찾았다. 모기장. 위험하니까 옆에 가 있어. 허, 허, 호이.
어?
보물아 들어와봐. 오늘부터 거실에서 모기장 펴고 자자.
오예! 캠핑 온 것 같아.
보물이 캠핑도 알아?
티비에서 봤어.
날씨 따뜻해지면 엄마랑 아빠랑 보물이랑 진짜 캠핑 가자. 캠핑 가자. 캠핑? 우리 텐트 없잖아. 사야지. 그럼 바닥에서 자? 에어매트 살까? 낮에는 더워도 밤에는 추울걸? 전기장판 사야겠네. 전기장판 연결하려면 일선도 필요하잖아. 가서 또 밥 해먹어야 되잖아. 버너, 버너 바람막이, 캠핑 그릇, 결제, 결제, 결제. 그럼 땅바닥에서 먹어? 캠핑 테이블, 어른 캠핑 의자 두 개, 아이 캠핑 의자 주문 완료. 짐도 싸야 하잖아. 밥통, 쌀, 고기, 간식, 김가루, 계란, 김치, 보물이 긴팔, 반팔, 비상약, 세면도구, 속옷, 수건, 양말, 선크림, 손톱깎이, 밴드, 모기약. 엄마 옷도 넣어야 돼. 장난감 한 개만 가져가.
엄마 장난감 더 가져갈래.
출발. 벌써 힘들다. 보물아, 바다야, 바다. 조개도 캐고 재밌게 놀자. 근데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분다. 보물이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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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로. 텐트 다 치니까 밤이 됐네. 여기 앉아있어. 저녁 먹자. 아빠가 고기 구워줄게. 밥 먹자. 바닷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날라간다. 겨울 패딩 가져오길 잘했다. 그치, 보물아? 보물이 아빠 패딩 안 챙겼어? 응. 과자 먹고 이 꼭 닦아야 돼. 화장실이 멀어서 좀 불편하네.
엄마 여기 와봐. 여기는 바람 안 불어. 따뜻해.
펄럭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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따뜻하다. 전기장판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바람 엄청 분다. 텐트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안 올라가. 보물이 잘 자. 찍. 아침이다. 기름 두르고 계란 두 개 넣고 볶다가 밥 넣고 후리카케 넣고 볶으면 완성. 보물이 밥 잘 먹네. 낮에는 또 엄청 덥다. 옷 갈아입고 조개 캐러 가자. 짜잔. 엄마가 썰매 챙겨왔지. 앉아봐. 아이고 이뻐라. 출발. 잉, 잉, 잉. <laughs> 잡았다. <laughs>
엄마 유튜브 보여줘.
주머니에 핸드폰 넣어놨는데 어딨지? 에, 어딨지? 핸드폰 없어. 잊어버렸어. 아, 아, 어떡해. 아. 청포대 해수욕장에서 핸드폰 주워서 부모님께 갖다준 초등학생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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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보물아, 이제 집에 가자. 아빠 텐트 정리할 동안 마지막으로 바다 보고 집에 가자. 보물아, 코로 숨쉬고 멀리 봐봐. 바다 빠빠이 하고 가자. 바다야 안녕. 자리.
엄마!
보물아, 갑자기 왜 그래?
신발에 모래 들어갔어!
모래가 작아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털면 돼.
안아줘!
너 진짜 사랑 많은데 조용히 좀 해.
발에 모래 묻어서 움직일 수 없어!
왜 못 움직여? 그냥 걸으면 되지. 모래 묻어도 괜찮은 거야. 엄마 화나게 하지 마라. 기분 좋게 집에 가면 얼마나 좋아. 보물아, 캠핑 재밌었어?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계란볶음밥 먹은 거.
다음에 또 캠핑 갈까?
응. 에치!